큐!
안녕하세요. 자연을 닮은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 보스 엄마 양띠인데, 보스 일로와. 너 다리 빠졌지? 보스 엄마 양띠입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괜찮아요. 썩 괜찮네요. 여기 보시면 하늘도 파랗고 미세먼지가 없습니다. 어제까지는 좀 추웠잖아요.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래서 그런지 미세먼지가 없어요. 하늘이 뷰티풀해요. 오, 뷰티풀 데이. 나 찍어야지 이 사람아. 뷰티풀 테리. 자, 그래서 오늘 뭐 할 거냐? 여기 보시면 이게 뭐게요? 이 보이시죠? 이거.
경계 표시했어요?
아니요. 여기 보세요. 여기.
자기 땅이라고 땅 따먹게 할 거야.
이게 내 땅인데 무슨 경계 표시가 필요해? 여기 보시면 이 무슨 어느 나라 글씨야 이거. 하여튼 이게 뭐냐면요, 뱀이랑 두더지 퇴치기입니다. 웬일이냐 장군이 너? 응? 장군이가 왔어요.
<laughs>
자진해서 단 한 번도 영상에 등장한 적이 없었는데 우리 장군이 웬일이냐? 너 누나한테 누나 물었더니 미안해가지고 그래서 왔어?
경보를 울려요. 그만하라고.
<laughs> 이게 뱀하고 두더지 퇴치기입니다. 우리 장군이 잘생겼죠? 아침에 내 손을 물었어요 얘가. 까칠한 장군이. 그래서 여기 뭐냐면 뱀하고 두더지 퇴치기인데 이거는 작년에 설치를 했던 거거든요. 작년에 설치를 했던 건데 생긴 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말투까지 생겼어요.
예, 말뚝같이 생겼죠. 여기 말뚝같이 생겼어요. 이게 저희가 이제 농사를 지으면서 이제 농약 살충제나 이런 거를 안 하다 보니까 이 땅에 지렁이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 산이고 이제 낙엽이 떨어져서 이제 낙엽이 썩고 하니까 지렁이가 많고, 지렁이가 많으니까 뭐가 오느냐? 두더지가 옵니다. 두더지가 오면 또 뭐가 오느냐? 뱀이 옵니다.
뱀이와.
비암이 와요. 비암. 이게 작년에 엄청나게 큰 뱀을 발견을 했었죠, 저희가. 그래서 이제 지렁이 땅이 좋으면 지렁이도 많아지고, 지렁이가 많아지니까 두더지도 많아지고, 두더지가 많아지니까 뱀도 많아지네요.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큰 뱀을 보고 식겁을 해가지고 그때 이제 저희 용띠가 인터넷을 검색을 해서 이거를 이제 샀는데 효과가 의외로 괜찮네요. 저희가 이제 두더지가 많다 보니까 두더지가 이제 땅에서 이제 땅을 굴을 파니까 이게 농작물 뿌리를 다 파가지고 들뜨면서 농작물이 많이 죽거든요. 그런 피해를 저희도 좀 많이 당했는데 이거를 한 후로 두더지가 땅 판 흔적이 사라졌습니다. 많이. 그지?
예, 효과적인 것 같아요. 그 다음부터 뱀을 못 봤어요.
예. 그리고 뱀도 못 보고 두더지도 잘 안 보여요.
그리고 아버지랑, 예.
예, 예. 저희가 여기 뒤에 이제 보면은 저희 아버지랑 오빠랑 이제 할머니랑 모셨는데 두더지들이 뻑하면 여기 잔디를 깔아놨더니 이제 파가지고 잔디가 다 이제 들떠가지고 죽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그 후에 이거를 설치한 후에는 이제 두더지가 그렇게 땅을 헤집는 이런 아주 못생긴 행실머리를 못 봤습니다. 그래서 아주 효과적이에요. 이게 농약도 아니고요. 이게 건전지만 넣어주면 되는데 일로 와봐. 아따 우리 금낭아 많이 컸구나.
자, 보시면 이게 거기 금방아 새끼 있다, 조심해라.
응, 씨가 막
이렇게 울죠. 이렇게 설치를 해놓으면 이게 주기적으로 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진동을 드르르르르 하는데 이게 이제 2020년 버전. 저희가 그리고 원래 업그레이드 버전을 샀어요. 뜨든 뜨드드든 신상 업그레이드판.
신상이에요?
신상 좋아합니다. 신상녀예요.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까면 이제 뜯은 언박싱을 하면 얘는 좀 약간 날렵하게 생겼어요. 이거는 이제 2020년, 이건 2021년. 이제 비교를 해볼까요?
그 박스 한번 보여주세요. 혹시 궁금하신 분들. 뭐냐면 쓰리가드 20211N 뱀 두더지 퇴치기입니다.
뱀 두더지 퇴치기라고 검색하면 나와요.
예, 맞아요.
이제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면 2020년 작년 건 그냥 이 뚜껑이 크죠?
예.
뚜껑 이렇게 크면 이거 그냥 열면 됩니다. 쉬워요. 이렇게 열고 보시면 안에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는데 이 녀석을 이렇게 빼냅니다. 그러면 어마무시한 건전지 4개 들어갑니다.
우주정거장 같이 생겼다.
그래서 이 녀석 이렇게 4개 집어넣고 따로 뭐 조작하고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넣고 그냥 끼워서 다시 넣고 잘 닫아서 땅 파서 묻기만 하면 됩니다. 땅 파서 묻고, 얘는 이제 작년 건 이렇게 하는데 원래 거는 조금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그래서 이 녀석은 뚜껑을 이렇게 엽니다.
위로, 위로.
이렇게 열어가지고 이 녀석은 조금 얍삭하게 생겼죠. 아까 거랑 다르게 얍삭하게 생겼는데 이 녀석은 이렇게 생겼어요. 아까 뚱뚱이 건전지 4개였는데 이번에는 까느다란 건전지 3개, 이렇게 3개 들어가고, 이 녀석은 얘는 이제 조작을 하는 게 없었잖아요. 얘는 조작을 합니다. 지금 요 스위치 보시면 요거를 3단계, 4단계로 걸쳐서 조작을 할 수 있어요. 꺼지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소리, 그 다음에 진동, 그 다음에 소리 진동, 소리 진동.
장훈이 반응한다.
다시 해볼까요? 자, 장군이 봐봐.
응.
자, 장군이. <laughs>
장훈 좋아하는데?
장군이가 오늘 왜 이렇게 영상이 협조적이지?
그러니까 웬일이래?
너 나 문 게 미안하구나.
신기한가 봐. 물려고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장군이가.
다시. <laughs> 봐봐.
야, 장군이 오늘 완전 장난 아닌데?
자, 진짜 궁금한.
벌써 씨가 와.
<laughs> 아, 궁금한가 봐, 우리 장군이. 라이언도 왔다. 저기 나홀로 우리 테리 오늘 이 지렁이 벌써 은경아 목에다 붙였고 지금 난리 아닌 것 같아.
너 누나한테 앉아. <laughs> 뭐 했나? 오늘 장군이가 이렇게 영상에 협조를 하는 애가 아닌데 오늘 이렇게 협조를 많이 하네요. 아침에 제 손을 물어 뜯었는데 그게 오지게 미안했나 봅니다.
그거 상관없이 그냥 그게 궁금한 것 같아, 은경아.
<laughs> 귀여워. 그래서 저희는 이제 소리랑 그 이제 필요 상황에 맞게 이제 설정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응.
저희는 그냥 진동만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넣습니다.
응.
넣고
조작하는 건 좋은데 나는 옛날 게 마음에 든다. 이거.
개인적으로
은경아 약간이 돌리지 말고 그냥 넣어야 돼. 그럼 응, 여기 이게 밴드가 약간이 좀 풀어지더라.
아 그냥
그러면 또 물 들어가잖아. 응. 뺄 때도 약간 살짝만 돌리고 그 다음 넣어.
야 근데 그게 말이 쉬워서 그렇지 언니. 잘 안 된다 그게.
야, 고무 늘어났잖아. 이렇게 늘어. 응.
잘 안 들어간다.
줘봐.
왜 오지게 오니.
줘봐.
야, 지금 저 용띠가 오야대기는 건 잘하거든요. 경이곤이 안 된다. 그냥 끼워라.
그러니까 그냥이 안 들어가네. 이게 밴드 홀도 없잖아. 왜 이렇게 만들었지?
응. 해가지고 내가
다시. 아침에는 그냥 딱 하니까 저기 뭐 됐는데. 그거는 약간 이거처럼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뚜껑이 처음 게 나왔던 것 같아. 어휴, 이거 다시 끼우는 게 문제네요, 이게. 응.
끼워지긴 하면. 돌리지 마라 하는 경우가 위에서 넣어봐. 안 돼?
내가 땅을 파서 들어가야겠어, 이거. 잠깐.
아침에 그렇게 안 힘들었는데 왜 그지?
이게 자꾸 건들면 건들수록이.
근데 안 건들 수가 없잖아요. 건들지도 않아요.
야, 어쨌든.
약간 하여튼 이게 좀 만드시는 분 좀 보고 약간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laughs> 이게 나아요.
그냥 이게 낫고 여기에다가 저기 뭐냐, 응, 그것만 넣는 걸로 그렇게 만들어주세요.
조작할 수 있는 것만. 아, 진짜.
이게.
야, 모양은 이게 낫다. 이거 너무 얍삽해. 그래서 이제 이거를 지금 팔 겁니다.
나도 좀 충격받았어 아침에. 다시 다른 것, 다른 것도 하나 해봐, 은경아. 이거 잘 안 됐으니까 이번에.
아니다.
자.
똑같은데 그 뚜껑만 해. 뚜껑을 돌리지 말고 그냥 빼봐.
아,
그냥 빼고, 응. 그냥 넣고. 똑같아요. 이게 뺄 때는 상하로 이렇게 움직여야 돼. 똑같아.
근데 빼는 것도 이게 나았어. 왜냐면 안에 손잡이가 있었거든.
그니까요.
이렇게 잡아서 당기면 되는데 얘는 없잖아.
그러면 이 2010년 버전에다가, 응,
2020년 버전에 이 조작하는 것만 안에 집어넣는 걸로.
응, 그걸로.
저희의 개인적인 바람은 그렇습니다.
아, 똑같을 거야. 아, 조작해야 거 어차피 다 빼야 된다. 다 진동. 응.
<laughs>
이제 사악해.
귀여워.
자, 다시 넣어봐.
진동만 해서 다시 넣고.
응. 나머지 것도 다 빼서 진동 조작해야 된다는 게. 자, 이거. 이번에도 그냥 은경아 돌리지 말고 그냥 쑥 넣어봐.
아, 여러분 돌리지 마세요.
응. 응.
돌리니까 이게 계속 저 해가지고 안 되네. 그냥 쑥 빼고 쑥 넣는 걸로.
응. 응.
이렇게 해서 그러면 깨끗하게 이렇게 됩니다.
응.
그럼 자, 이제 해보도록 할까요?
예. 자, 땅을 파세요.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여기 하나 하자. 여기 하나 하고. 자, 거기 너 지금 너 한 여기가 막 이게 금낭화 새끼가 막 나오고 있어갖고 옆에다가 이렇게 2분의 1만 들어가게끔.
여기? 불이 있네.
응.
야, 보스 좀 나와봐봐.
2분의 1만 매립.
네.
골갱이 줄게. 자, 골갱이.
어느 거냐? 잘 되냐? 작동하는 거 보고. 아까 다 했는데.
이게 좀 이따가 나오고, 좀 이따가 나오고, 해. 묻어, 은경아. 나중에 보러 오면 되지. 응, 됐지?
아, 진동은 얘가 좋네, 얘보다. 옛날 2020년보다 2021년 신뺑이 기능은 좋네요.
응. 여기까지 묻어야 되는겨? 아니면은 under the ground. 은경아, 이게 나왔네요.
응.
이게 요까지 이 줄 되어 있는 데까지 묻으래.
아, 예. 아이, 나가라. 자,
그러면 은경아, 땅을 좀 더 파야 된다는 소리야.
네.
위로 하지 말고. 응, 다시.
자, 보스 나와. 보스 파봐. 나와봐. 야, 나와봐, 보스. 야, 이년아.
보스 너가 들어갈 태세야. 보스 나와.
야, 이년아, 나와라, 이년아. 나와라. 엄마 땅 팠잖아.
어!
아이고, 이년아.
보스, 옷 다 묻었다.
옷은 빨면 되지만은.
응, 자, 이제 해봐. 돌 치우고.
먹고, 응? 먹고, 이. 됐냐?
돌 같은 거 조금 치워봐. 됐어. 자, 이리로 살짝. 이게 돌 같은 거 빼고. 응.
보스 잠깐 나와.
못 날린가 해그네 지금 테리도 출동했죠.
테리는 아까 찌렁이 몸에 다 해내.
어이구, 너 이 옷은 뭐냐 이거 보스 테리. 응? 야, 그치. 밟아야 돼. 밟아야 된대 꾹꾹.
응, 좀, 응.
야, 좀 나와봐 너네.
경혜야 진동이 멀리 가잖아. 그 옷에 너 뭐 막,
지금 장후에 검사하면서.
응, 은기야 여기까지 좀 흙을 좀 더 해.
야야야, 너네 나와 나와.
저 오늘 목욕해야겠다, 저놈 새끼. 자.
자, 이렇게 꾹꾹 밟아줘야 된대요.
응, 그래야 진동이 멀리 간대. 걘 땅이 약간 좀 딱딱한 땅에 놨다는 거지. 이게.
이렇게 꾹꾹 밟고.
응. 그 다음에 은경아 저 가위로 저거를 해.
마무리.
비를. 저희가 작년에도 저게 잘 돼 있지만 이거를
이제 마무리로 뭘 할 거냐? 모자를 씌워줘야 됩니다. 이 정도 잘라야겠지?
이게 습기가 또 차니까 은경아 약간 사선으로 잘라.
사선?
응. 공기도 통하면서
이렇게?
응, 응. 예, 사선의 끝땡이가 여기다 닫고 약간 그렇게 이렇게. 맞는 가위 갖고 와야 되는데 가위가 없어갖고.
가위가 안 좋습니다. 거의 지금 자르는 게 아니라 뜯어내고 있어.
이거 위에 거 쓸까 그럼? 이게 위에 게 나을 것 같지?
보스 <laughs> 아니야, 뭐하냐.
이런 또 문제점 있네.
보스가 너 놀라고 준 거 아니고요. 아까 반 보스 찍은?
잘 아시 모르겠.
이게 나올려나? 이게 나올려나? 그 두 개를 하나로 했어. 두 개 해결, 하나 해결 두 개 써도 되겠다. 예. 그건 아닌 거야.
무게가 좀 이상 무게가?
그건 아닌 것 같아, 언니.
이게 바람 불면 나가라 가면 돼. 그게 나을 것 같지?
근데 그 씌워도 언니 어차피 바람 불면 다 날아가.
이렇게 아래 거 할까? 그러면.
이거만 하자.
다음에 맞는 가위 갖고 좀 더 예쁘게 하는 걸로.
응.
이게 약간 이 공간이 떠야 습기가 차더라고. 내가 작년 해보니까. 됐어. 이렇게 하면 이쪽에 좀 뜨잖아.
됐어.
응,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응. 자, 그러면 이제 이거 장마철이나 겨울철에는 빼줘야 돼요.
빼줘야 돼. 작년에 갔더니 아까 약간 지지난주에 내가 했어.
응. 자, 다음은 줘봐.
응.
어디 또.
이제 요 아래쪽으로.
언니 봐봐, 보스야.
야, 그거 도망가면.
야, 물어나면 어떡해. <laughs> 아까 뛰는 거 봐, 언니?
지금 충격적인 <laughs> 참말로 환장한데 그 정도만 파봐 반경아.
아, 웃겨. 아, 구경이 안 해줬다. 그래서 또 묻습니다. 이렇게 세우고
혼자 할 수 있겠어?
혼자 가능해요.
이만한 방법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해보세요. 제가 요즘 진짜
요즘 두더지랑 뱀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저희는 이거 강추입니다. 저희 협찬 받는 거 아니고요. 이거 내돈내산 제품이에요.
협찬 들었으면 좋겠어요.
나도. <laughs>
이게 작년에 살 때도 한 3만 몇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원래도 한 32,000원? 이 정도 하는데 좀 저기 저 세일 해가지고 한 29,000 얼마에 산 것 같아요. 배송비 무료.
배송비 다음날 와요.
빨리 와요. 그리고 겁나. 그러니까 아드님 꼬라지가 그게 뭡니까?
당일 배송.
어디 가서 찌렁이 또 부였지 너.
야, 벌써 거기서 이상한 거 주워 먹지 말고 아까 물어간 페트병 또 뚜가리 나 갖고 와.
페트병을 닫아놔라. 또 자기 딸의 잘못은 또 엄마가 또 책임을 집니다. 테리도 냄새 나길래 또 오늘 차 못 타가는 거 아이가?
테리도 오늘 이불에 싼 가야 돼.
아까부터 벌써 여기 했더라고. 나 불안해가지고.
못 살아.
자, 됐어. 응. 돌 두 개로만 이렇게, 응, 한쪽에 이렇게 됐어. 응, 한쪽 더 할까? 한쪽 더 해야 약간 한쪽 더 고정해줘. 응, 한쪽 이렇게 둘렀지? 응, 됐어. 됐다. 응, 완벽하다.
가자.
이거 한 3, 4개월 간대요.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한 중간에 한번 건전지 좀 이렇게 해주고 건전지 사이즈 확인하세요.
중간중간. 네. 작동 여부는 꼭 확인하십시오. 장군이 웬일로 오늘 누나한테 이렇게 쫓아다니는 거야? 꼭 뽀뽀해 주면 용서해줄게. 에라이. 가자.
자, 엔딩 해봐.
이제 요즘은 그 텃밭 농사를 하시는 분들이 그 자기 손으로 안전한 먹거리 확보를 위해서 농약이나 이런 걸 안 쓰고 친환경으로 많이 하시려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뱀이나 두더지 같은 경우에 기습을 받는 경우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농약을 치자니 찝찝하고, 저런 이제 제품 하나 사시면 거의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런 이 제품을 사서 사용하는 것도 뱀하고 두더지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저는 강추합니다. 그 지방의 전원주택에 마당에 잔디 깔고 이제 하시는 분들도 두더지나 이런 것 때문에 뱀이 나올 수도 있고요. 마당 집에 설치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런 텃밭뿐만 아니라 어디서든 뱀이나 두더지 때문에 내가 무서워서 살 수가 없다 그러신 분들은 강추 제품입니다. 저희 집은 장군이. 아, 빨리 협조해 이 자식아. 장군이 나 물고 갔지 언니. 언니 테리 이거 봐봐. 테리 너 뭐해? <laughs> 장군이 내가 오랜만에 나왔다게. 내가 양띠를 물었다게. 엔딩 해줘.
제가 뱀을 본 이후로 꿈속에서 늘 뱀떼에 지금 시달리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저 뱀하고 두더지 퇴치기 꼭 장만하셔가지고.
안전한 텃밭 농사 하세요. 안전하시게 구입하시게.
안녕. 뿅.
<laughs> 보스도 왜?